네, 이 문제 이제 보면 제목에 대우를 이용하여 상수 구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앞에 개념할 때요, 선생님이요. 특별한 언급이 없어도 대우를 이용해야 됩니다 라고 했었어요. 뭐뭐 첫 번째, 또는 얘기 나오면 대우를 이용하자고 그랬고요. 뭐뭐가 아닐 때 뭐뭐가 아닙니다 라고 나오면 대우를 이용하자고 그랬어요. 왜 대우를 이용하냐 그랬더니 P면 Q다라는 원명제가 있었다면 이거에 대우명제는 not Q이면 not P다라고 그랬어요. 자리도 바꾸고 부정까지 시켰어요. 근데 대우명제의 의미를 갖는 건 원래 원명제와 대우명제는 결과가 일치합니다. 참거짓의 결과가 일치합니다가 의미를 갖는다고 그랬습니다. 의미를 갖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문제도 봤더니요. 아, 수직선에 나타나는 형태가 일 수도 있고 어쨌건 부등식인데 또는이 나왔잖아요. 또는이. 그러면 이거 또는을 찾기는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니까 만만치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대우를 쓸 거예요. 그랬더니 지금 A라는 놈이 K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B라는 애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될 거고요. 이걸 했더니 A 플러스 B는 사보다 크거나 같다가 됐답니다. 네, 이렇게 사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요. 이게 사보다 크거나 같다가 됐으니까 이거 이제 이걸 가지고 어 그리고잖아. 그럼 둘 다 만족하잖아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 지금 이걸 두 개 더 해봤습니다. A 플러스 B가 뭐 K 마이너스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됐네요. 이게 참이 되려면 이게 참이 되려면 또 수직선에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얘를 뭐 C라고 생각을 해봐도 좋아요. C 그려봅시다. 얘가 C라고 그랬고 요것도 C라고 그랬대요. 그러면 먼저 사보다 크거나 같다를 표시할게요. 사보다 크거나 같다 이러고 됐어요. 뒤에 거가 사보다 크거나 같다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케이 마이너스 일이 그럼 어디로 와야 합니까? 빨간 걸로 표시해주면 앞에 게 뒤에 거 이렇게 포함돼야 하잖아요. 여기가 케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둘 다 새카마던가 둘 다 빵꾸 뚫리면 선생님이 그냥 등호 붙이면 된다고 그랬네요. 이렇게. 따라서 K는 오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서 최소값은 오입니다. 라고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우를 써서 또는을 그리고로 바꿔봤고, 음, 부등호가 나왔으니까 수직선에다 나타내면서 표현을 보았습니다.